안녕하세요, 만두티비입니다. 지금 여기는 집이거든요. 아, 아, 지금 이제 화질이 좀 안 좋을 수 있는데 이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웃음 참기 컨텐츠를 할 겁니다. 자, 그럼 웃음 참기 컨텐츠인데 제가 만약에 웃음 한 번이라도 웃으면 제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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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저의 원수, 이 액체 괴물에게 장례식을 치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이 친구가 며칠 전에 사망했거든요. 보시면 자, 딱딱해요, 딱딱해. 지금 얘가 꼭 눌러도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이 상태로 아, 그래도 어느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이 액체 괴물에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음, 그걸 치러줄 겁니다. 장례식, 장례식을 치러줄 겁니다. 자, 그럼 웃음 참기. 제가 그래도 원수의 장례식을 치러준다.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뭐 벌칙 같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존심이 상, 자존심이 상하는 벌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웃긴 영상 레전드 일이라고 쳤을 때 맨 위에 나오는 거. 웃긴 영상 레전드라고 쳤을 때 맨 위에 나오는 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소리는 안 나게 할게요. 소리는. 마스터 볼륨을 이렇게. 아, 뭐 별거. 해외 영상은 대부분 아픈 거. 오, 아프겠네. 저 동영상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요. 부시는 거. 네, 아프겠네요. 어우, 거미. 나라도 깜짝 놀랐겠다. 도대체 뭐가 웃긴 거죠? 어우, 엉덩이 아프겠다. 저 같으면 엉덩이 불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 저도 약간 애기들 이렇게 놀라는 거 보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애기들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귀여워서 웃는 거. 어우, 오, 아, 근데 이거는 애기들이 키는 거예요. 제가 치는 거 맞으면 진짜 컷이에요. 컷. 사슴? 하, 뭐 이렇게 목소리 높이실까?
아, 진정한 형제. 귀엽긴 하네요. 귀엽긴 해요. 귀엽긴. 귀엽긴 한데 별로 안 웃겨요. 어, 이때부터 이제 절교. 이때부터는 절교. 어우, 소, 소, 소가 사람 보, 보는 눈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찌질이 찌질이 요 그런 식으로. 어, 아빠가 너무 사악하게 웃는데요? 그럼 저 무통 머리 박겠지? 어, 예상했어요. 무슨 근육 빵빵한 남자가? 아, 되게 잘난 척하다가 맞은 건가요? 안 웃긴데요? 아, 안 웃었죠? 안 웃었어요? 아, 저 어른들 유치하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에이, 저 같아도 저렇게 하겠어요. 좀 못 봤습니다. 안 본, 안 본 걸로 할게요. 관종이신가? 뭐, 뭐, 뭐 하는 거지? 안 웃깁니다. 아직 안 웃겨요. 아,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 그, 그, 아니, 그니까, 그, 그 아이 표정이, <laughs> 아니, 그, 그 아이의 표정이, 오! 하는데, 입이 오가 동그래지고, 눈이 동그래지고, 코가 벌렁벌렁, 아주 동그래지고, 와, 진짜 완전 귀여워요. 아, 그니까 약간, 아, 귀여운 것도 있고, 웃긴 것도 있고. 웃은 건가요, 그럼? 아, 웃, 웃은 건가? 그러면 약속은 했으니까, 약속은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벌칙은 수행하는 걸로. 이 친구 장례식장 치르는 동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빠만 만두피들 빠이.